Longevity, 지속가능성입니다. 아, To be and to last라는 철학인데요. 이거는 존재의 지속성이라는 뜻이에요.
죄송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강인함이라는 것은 짧은 마치 밤하늘을 장식하는 폭죽처럼 화려하게 피날레를 장식하는 게 아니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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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는 사람이 강인한 겁니다. 운동도 결국은 수명이 중요해요. 운동 수명을 중시합니다. 파쿠르가 겉보기에는 유튜브에 막 내일은 없다 하면서 막 영상을 위해 좋아요 백 개 하면서 점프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닙니다. 원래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평생토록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의 목표고요. 그래서 창시자들도 지금 오십 대를 가까이 바라보는데도 잘 움직이고 계십니다. 도전도 하고 강인하고 여전히 체력도 엄청 굉장히 놀라운 수준에. 그래서 이 훈련의 모토를 보통 우리는 이렇게 많이 훈련해요. 장애물 코스를 설정해 준 다음 쉬지 않고 일렬의 장애물을 계속 걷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쉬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장애물을 계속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은 첫 번째, 걸을 수 없어요. 네.
헐.
두 번째, 더 멈추면 안 됩니다.
마셔도 돼.
네. 멈추면 저와 스쿼트를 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
와우.
자, 오케이.
나 그냥 스쿼트 계속 할래.
장애물 코스는 설정해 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찍고 돌아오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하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돌아올 때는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잘 보면서 돌아오시면 되고요.
이게 칠 번이에요. 네, 칠 번. 어.
이야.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나왔다.
아, 이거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쓰나요? 네, 자유롭게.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다 같이 시작해서
아, 끝내자.
볼트만 할래요? 볼트랑 같이. 볼트만.
아이 소리도 너무.
네.
나도 부상했어.
고생했어요. 병원 가서 치료받아야 돼요. 어깨 관절에 염증. 턱걸이를 막 뛰면 아, 자세가 잘못되죠.
죄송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닙니다.
아, 그게 아니고 배가 너무 아파서.
아빠.
엄마.
진짜.
십 분이 지났나요? 네! 십 분 남았습니다.
건슈 안 됩니다.
아, 나도 이거 할래. 나 이거 할래. 이게 더 쉬운 것 같아.
나 지금 팔이 가벼워. <laughs> 진짜 비정상적으로 가벼워. 여덟, 아홉, 열.
자, 다 같이 시작해서
수인이 잘하니까.
자, 힘내세요, 힘내. 화이팅, 화이팅.
저 진짜 지금 너무 이상하게 가벼워요. 안 좋은데. 야, 그다음 어디로 가냐? 그다음 뭐지? 어디로 가요?
이렇게 갖고. 자, 팔 분. 아, 시간 다섯 시간 걸린다.
아, 너도 이거 해.
숨이 안 쉬어져. 왠지 나. 다리가 터질 것 같아.
난 해가.
파쿠르, 아, 파쿠르. 이거 뭐냐. 다리 터져요, 진짜. 아, 올라갈 수 있는데.
자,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삼 분.
아, 진짜. 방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자, 다 같이 시작해서
다 같이 끝내자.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우와, 졌어요?
아, 진짜. 항상 이래, 항상. 이게 항상 붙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파이팅. 네.
아, 진짜 아픈데?
어디가?
나 거기에 부딪혔어. 정강이.
아야. 오른쪽이다.
손, 손도. 나 항상 붙였는데 막 부딪혀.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라가 볼 것이다.
자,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아, 나 진짜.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씨, 올라간다.
축하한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다.
네. 화이팅.
자, 십오 초,
Last last last.
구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릴렉스. 잘했습니다. <laughs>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편하게 앉으시고요. 호흡 가다듬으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방금 했던 존재 지속성 트레이닝을 처음 경험했던 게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국제공인 파쿠르 지도자 자격증을 레벨 일을 처음 certi하고 실습 과정을 채우러 대만 타이페이에서 열렸던 아홉 명의 창시자 중에 한 명인 Chau Bell 워크샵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때 사 일간의 트레이닝 시간이었는데 제가 훈련했던 훈련 경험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몇 안 되는 경험 중 하나였어요. 그때 차우벨이 아까 제가 했던 메시지와 비슷한 걸 많이 말했어요. 우리는 처음에 강인해지기 위한 열망 하나로 훈련을 시작했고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정말 중요한 건 지속가능성이구나. 어떤 화려한 점프, 화려한 이면 이전에 내가 평생토록 잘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전하면서 그때는 이런 기술적인 트레이닝은 사 일차에 했었고 초기 일, 이, 삼 일차에는 끊임없는 컨디셔닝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는 이랬어요. 우리가 스쿼트를 하고 있는 동안은 상체와 복부는 쉬고 있다. 우리가 푸시업을 하고 있는 동안은 하체는 쉬고 있다. 그런 원리로 몇 시간이든 우리 인간의 몸은 계속 움직일 수 있게 돼 있다. 끊임없이 계속 연속된 장애물을 극복하면서 전신 체력과 스태미나를 개발시키는 거죠. 중요한 건 사실 이런 눈에 보여지는 어떤 체력이라든지 계속해서 장애물을 극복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도 사실 더 많이 강조했던 건 정신력입니다. 정신력. 결국은 차우벨이 마지막 사 일차에 강조했던 거는 자기 회복력이었어요. Self resilience. 아, 그게 무슨 뜻이냐? 우리의 인생과 여정은 수많은 장애물의 연속이다. 위험과 장애물의 연속이 인생의 본질이고 안전은 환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실패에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좀비처럼 회복해서 일어나서 다시 자기 본연의 본성을 추구해 나가는 것이 파쿠르인의 자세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살아있는 매 순간에 이런 수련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왜냐면은 결국 이 자기 회복력이라는 거는 내성입니다. 내성, 의지력, 인내심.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근데 그 일어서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방금 그런 고된 반복된 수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글, 좋은 사진, 좋은 영화, 좋은 철학자, 좋은 구도자를 만나더라도 대부분은 그 순간만 부처가 될 뿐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냐? 순간 부처로만 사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의 변화를 직접 실천하는 거고 그 삶의 변화가 하루 일주일, 한 달, 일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되려면 자기 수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회복될 수 있는 나만의 수련이요. 어떤 사람은 그게 달리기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책 읽기일 수도 있고, 글쓰기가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수학 문제를 푸는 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진 찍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노아님처럼 게임 개발일 수도 있고요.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그 본연의 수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은 자기 좋아하는 거 하세요. <laughs> 자기 좋아하는 거 해야 self resilience, 자기 회복력도 뛰어납니다. 자기 좋아하는 거 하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긍정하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힘든 트레이닝에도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운동을 하면서 마무리를 <laughs> 하도록 하죠. 네, 자.